안녕하세요, 핑플릭스입니다. 그 종종 그 여행을 하다 보면은 이 여행보다 여행에서 만났던 이 사람들이 더 기억에 남고 인상적일 때가 있는데요. 오늘은 투자 얘기는 아니고 좀 여행 <laughs> 얘기인데, 제가 몇 달 전에 이 지리산을 혼자 여행하고 왔어요. 여행에서 만났던 좀 몇몇 사람들을 통해서 제가 좀 느낀 삶에 대한 것들을 좀 공유해 드릴까 해요. 첫 번째 사람은 제가 묵었던 그냥 이 민박집, 이 아줌마 사장님이거든요. 아무 계획 없이 걷다가 그냥 해가 져서 이 근처 민박집이 있길래 이제 묵게 됐는데, 참 사람의 만남과 인연이란 좀 신기한 것 같기도 해요. 이 숙소는 정말 난생 처음 듣는 이 산골 마을에, 그것도 완전히 이런 꼭대기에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올라가는 길이 진짜 힘들더라고요. 근데 올라가서 보는 경치는 이렇게 좀 아름다워요. 이렇게 여기 강아지가 또 한 마리 있어서 강아지를 쓰담쓰담 하면서 이렇게 좀 쉬고 있었는데, 이 민박집의 사장님께서 커피를 한 잔 주시더라고요. 이렇게 처음에는 좀 힘들고 일단 좀 혼자 있고 싶었는데, 사장님이 좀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대화가 너무 잘 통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자리에서 거의 몇 시간 동안 이야기를 하게 됐어요. 사장님은 십 년 전에 이 서울에서, 원래 서울 사시다가 이제 이 지리산으로 내려오셨는데, 남편분이 얼마 안 돼서 돌아가신 거예요. 그래서 그 후로는 이 거의 칠, 팔 년 동안 이 반려견과 함께 이 혼자 민박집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. 제가 처음 놀란 게 뭐냐면은 이 나이는 정말 이 숫자에 불과하다는 걸 느꼈어요. 저한테는 뭐 할머니시죠. 거의 어머님 뻘인데 생각하시는 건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. 나이 많은 사람을 왜 꼰대라고 하잖아요. 그리고 뭐 라떼라고 비하하곤 하는데요. 진짜로 이런 좀 고지식한 꼰대들이 많기 때문이에요. 예전에 제가 어느 게스트하우스에서 거의 오십 대, 육십 대 이제 그 아저씨들 <laughs> 틈에 끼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맥주를 같이 마신 적이 있는데, 어, 너무 힘들더라고요. 요새 젊은 애들은 너무 뭐 연약하다, 뭐 열정이 없다, 패기도 없고, 그 결혼 도대체 왜 안 하냐, <laughs> 아이는 왜 안 낳냐, 뭐 노력을 해야지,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또 민주당 찍는 사람은 다 빨갱이다. 그, 그 유명한 이 나 때는 말이야로 또 시작하는 거죠. 특히 무슨 박근혜 대통령이 뭔 죄를 졌냐는 얘기로 이제 저한테 막 화를 내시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아프다고 핑계를 대고 간신히 이 자리를 탈출한 이후로는 좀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과의 대화는 제가 좀 가급적 피해왔는데, 제 뒷모습 찍은 건데요. 이 숙소의 사장님은 전혀 이런 것들이 없으시더라고요. 진심으로 좀 요새 이 젊은 세대 청년들이 자기 때와 달리 너무 힘든 거 아니냐 좀 안타까워하고 좀 걱정하시기도 했어요.
또 이 결혼하고 이 아이 낳는 것도 이 본인들의 선택이잖아요. 근데 자기들이 뭔데 <laughs> 참견하냐고 <laughs> 사장님 나이 때 꼰대들을 비난하시기도 했는데요. 특히 자기들이 이 집값 다 올려놓고 살기 힘든 세상 만들어 놨는데 이렇게 결혼하고 아이 낳는 걸 강요할 자격이 있냐고 하시는데 좀 와닿기도 했어요. 사장님도 아들이 둘 있으신데 뭐 결혼하고 안 하고 뭐 너네가 행복한 방향으로 직접 결정하라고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다양한 주제로 얘기하다 보니까 사실 뭐 이명박 대통령이나 뭐 박근혜나 그리고 이 최순실 얘기도 가끔 이렇게 나오기 했는데요. 정치적으로도 나이와 달리 매우 유연하시더라고요. 또 이렇게 무슨 천년 만년을 산다고 이렇게 욕심을 부리는지 모르겠다고 좀 털털이 말하시는 모습 보니까요. 이게 이분이 원래 이렇게 욕심이 없으셨던 분인지 아니면 이런 지리산 산골 마을에서 거의 십 년 살면은 다 이렇게 되는 건지 좀 궁금해지기도 했어요. 이분 말씀은 여기가 그 숙소인데요. 아침에 일어나서 이런 지리산 절경 보면서 이 커피 한잔 하고요. 햇살 좋은 날 이 강아지랑 같이 산책하고 좋아하는 이제 음악 듣고 좋아하는 책 보고요. 가끔 친구들 찾아오고 또 손님들이랑 이렇게 좀 얘기하고요. 여기서는 행복하게 사는데 굳이 돈이 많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. 그 숙소에 묵는 동안에 이 커피는 물론이고요. <laughs> 빵이랑 뭐 음식이랑 술까지요. 계속 공짜로 챙겨주셔서 아, 오랜만에 진짜 그 인간의 끈끈한 정을 좀 느껴지기도 했어요. 제가 숙박비 낸 것보다 어, 받은 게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틀 묵었는데 이틀째 숙박비도 받지 않겠다고 하시는 거를 간신히 만류하고 제가 드리고 왔어요. 그 저는 그 인생에 있어서 이 풍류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이분도 그런 게 이 숙소 건너편에 이 수제 막걸리 만드는 공방을 <laughs> 알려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같이 제가 사왔더니 이 손수 감자전을 해주셔서 같이 막걸리 마시기도 했어요. 이 수제 막걸리는 이 숙성하는 이 시간에 따라서 이 맛이 달라진다면서 이 전에 사놓으셨던 이 날짜별 막걸리를 주시, 내어주시면서 이 맛에 대해 설명해 주시는데요. 되게 즐거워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진짜 그 인생 참 재미나게 살고 계시구나라는 생각도 들었어요. 그래서 이 비가 마침 보슬보슬 내렸는데 이런 비 오는 밤에 이 지리산 산자락에서 이 수제 막걸리와 그리고 <laughs> 따뜻한 감자전과 그리고 우리 인생 이야기를 하고요. 이 사랑 이야기도 했는데요. 이런 것들이 저는 이 돈이나 뭐 권력이나 이 성공, 명예 이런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 사장님은 음악에도 조예가 깊으셨는데요. 저는 솔직히 육십 대 분들은 뭐 트로트나 <laughs> 들으실 거라 생각했는데 뭐 이분은 클래식은 물론이고요. 뭐 샹송도 들으시고 뭐 성시경, 박효신 같은 저도 잘 모르는 최근 발라드 가수도 들으시고 또 이 돈을 다른 거 쓰지 않는데 이 스피커에는 돈을 좀 쓰셨다고 해요. 그래서 좀 음악은 좀 제대로 즐기려고 한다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예전에 제가 읽었던 이 프랑스인의 행복관에 대한 책도 생각났고요. 이 도시인들은 더 넓은 집이나 뭐 <laughs> 자동차, 명품 백 뭐 이런 것만 집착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런 인간들보다 아, 훨씬 더 좀 행복한 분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었어요. 그 옆 동네에 이 청년들 귀농마을에 대한 얘기도 해주셨는데요. 이 어느 절에서 이 땅 만평을 기부한 거예요. 그래서 이 청년들이 이 내려와서 여기 살면은 이 땅도 주고 <laughs> 집도 주고 이 농사 짓는 법도 가르쳐 주겠다. 그래서 이 농사 짓는 학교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청년들이 제법 많이 몰려와서 그들끼리 이 동호회나 무슨 모, 모임도 같이 하고요. 사장님도 여기 청년들 몇 명이랑 교류하시는 모양이더라고요. 그래서 뭐 인도 여행을 좀 오래 하고 돌아와서 아랫마을에 <laughs> 인도 찻집을 연 사람도 있고요. 알콩달콩 이제 작은 카페를 좀 운영하는 이 젊은 청년 부부도 있고요. 그리고 뭐 알바생이랑 지금 썸을 타고 있다는 어떤 스파게티, 스파게티집의 사장 얘기도 있고요. <laughs> 산불 감시원을 하면서 이거는 뭐 반년만 일한대요. 반년 일하고 반년을 쉬면서 놀러 다닌다는 이런 청년들 얘기를 들으니까 아, 저도 나중에 이 경제적 자유를 이루면요, 서울을 떠나서 이런 이 지리산 같은 산골 마을에서 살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했어요. 저와 나이가 비슷한 사람들이 어느 정도 있으면은 뭐 작은 북카페 같은 걸 차려서 뭐 주식 스터디나 <laughs> 영화나 독서 토론 모임 같은 걸 하면서 어, 좀 유유적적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. 서울에서는 솔직히 좀 결혼하고요. 이 아이를 낳아서 키울 자신이 좀 없어요. 왜냐하면 이제 서로 너무 비교가 많아요. 너 어디 아파트 사니? 뭐 차는 뭐니? 너네 아빠 뭐 얼마 버니? 이런 비교가 너무 심해요. 근데 뭐 지리산 산골마을은 좀 이런 비교가 덜 하겠죠. 그쵸? 뭐 그리고 뭐 집값이 너무 싼 것도 있고요. 아이들 입장에서도 이런 콘크리트 아파트 이런 속에서 학원 뺑뺑이 도는 것보다는 이 지리산, 이 대자연 속에서 좀 마음껏 뛰어노는 게 더 행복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도 해봤어요. 두 번째 만났던 사람들은 이제 그 민박집의 이 손님들이었는데요. 근처에 모 대학의 경영학과 이제 교수님들이 <laughs> 엠티를 오신 거예요. 그래서 얼떨결에 같이 막걸리를 마시고 다음날 아침에 이런 좀 같이 커피를 마시기도 했는데요. 교수님 하면 저는 왠지 좀 딱딱하고 좀 되게 보수적이고 되게 재미없고요. 좀 뭔가 좀 꼰대 같은 그런 이미지를 생각했는데 이 교수님들도 이 사장, 민박집 사장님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삶에 좀 유연하시고요. 열정적으로 이 재미와 행복을 좀 추구하시는 분들인 거예요.
그래서 어느 교수님의 얘기가 인상 깊더라고요. 이 처음에 예전에 이 스타벅스가 한국에 들어왔을 때 이 지방이다 보니까 학생들이 스타벅스를 몰랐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충격을 먹고 바로 수업을 중지하고 이 학생들을 다 이끌고 서울로 올라오셨대요. 그래서 이제 강남에 이 스타벅스 가서 커피를 사주고, 그리고 이 동대문에 야시장 구경을 시켜주고, 청계천을 걷다가 이 홍대 <laughs> 클럽데이에 데려가서 이 클럽을 아침까지 현장 학습을 시켜줬대요. 자기도 같이 논 거죠 뭐. 그래서 그의 평가조사에서 백 퍼센트 만족이 나왔다고. 다른 교수님은 이제 대학원생들을 데리고 이제 미국 그 서부에 이제 사막 현장 학습을 가야 되는데, 이게 지방이다 보니까 이제 그 지방에서 인천공항으로 올라갈 거 아니에요. 근데 이 올라가는 도중에 전화가 왔대요. 이 비행기표가 취소됐다고. 황당하잖아요. 이 준비 다 해서 가는데. 근데 이 프랑크푸르트 유럽행 비행기가 남는데 혹시 유럽 가지 않겠냐고 물어봤대요. 그래서 졸지에 미국에서 유럽으로 바로 바뀌었다고 해요. 그래서 프랑크푸르트 이 공항에서 이 반바지에 <laughs> 반팔 차림은 자기들밖에 없었다고. 이 숙소 예약도 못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무슨 유럽 고성 같은 데에서 하룻밤을 묵는데 되게 잊지 못할 추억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진짜 이 기억에 남고 정말 좋은 여행은요, 뭔가 좀 계획대로 굉장히 짜여져 있고 이런 딱딱하고 순조로운 여행보다는요, 좀 갑작스러운 이렇게 <laughs> 돌발 상황이고 좀 예상치 못한 좀 다이나믹한 여행이 좀 기억에 더 남는 것 같아요. 뭐 우리의 삶도 똑같겠죠, 이거는. 아침 일찍부터 이 교수님들이랑 이 숙박 그 민박집 사장님이랑 얘기를 했는데 이게 점심시간 이후까지 몇 시간 동안 얘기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느낀 게 되게 아름다운 이 지리산 경치와 그리고 음악과 그리고 맛 좋은 커피와 좋은 사람들과의 또 좋은 대화, 이게 처음 보는 사람들인데 어, 이 순간이 되게 따뜻하고 좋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 민박집 이 아주머니 사장님과 이 교수님들의 이제 공통점을 생각해 보니까 나이가 저보다 훨씬 많죠, 다. 근데 상대방의 의견을 되게 존중해 주고요. 생각이 굉장히 유연하다는 거예요. 야, 무조건 내 의견이 옳아라는 <laughs> 이런 꼰대들이랑은 차원이 다른 거죠. 저도 나중에 이분들처럼 나이 들고 싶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. 내 주장만 강요하고요. 이 돈만 계속 밝혀서 주변에 아무도 없는 이런 스크루지 영감 같은 이런 인간이 아니고요. 주변 사람의 말을 잘 좀 들어주고요. 좀 생각도 좀 유연하고요. 남에게 많이 좀 베풀고, 돈이 사실 그렇게 많지 않아도 주변에 이렇게 사람이 많은 그런 인간으로 남고 싶다는 좀 생각을 해봤어요. 마지막 세 번째는 이 숙소에서, 마지막 날 숙소에서 만난 인연인데요. 숙소 가니까 이제 같은 방에 여행을 혼자 온 남자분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. 그 게스트하우스는 사실 같은 방을 쓰게 되면은 같이 뭐 밥을 먹거나 이렇게 술도 한 잔씩 하거나 이런 경우가 많은데, 이분은 혼자 나가서 밥을 몰래 먹고 오더니 <laughs> 나중에 제가 이제 막걸리 사는데 같이 먹자고 해도 아, 싫다 그러고 침대에 그냥 누워서요, 그냥 핸드폰만 계속 들여다보고 있더라고요.
그래서 혼자 이제 막걸리 마시며 이 숙소에 있는 책을 읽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 오십 대 한 중반으로 보이는 아주머니들 네 분이서 이렇게 막 시끌벅적 웃으면서 들어오시는 거예요, 숙소로. 하루 종일 지리산 둘레길을 걸으신 것 같은데요. 얼굴들이 너무 즐거워 보이고 막 서로 막 별거 아닌 얘기들로 막 깔깔거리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 좀 되게 유심히 봤는데 이분들이 이제 이 층 숙소로 올라가셨어요. 근데 제가 놀란 게 뭐냐면은 이분들이 갑자기 음악을 크게 늘어놓고 이 춤을 엄청 추시는 거예요. 제가 밑에 층에 있는데 이걸 안 게 막 추임새가 엄청나요. 뭐 에히오 이히 하면서 막 소리를 지르면서 춤을 추시는데요. 에어로빅인지 춤인지 이 웃음소리가 계속 밑까지 들려오는데 저도 좀 되게 황당하기도 하고 좀 웃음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혼자 이렇게 밥 먹고 침대에 누워서 이렇게 핸드폰만 들여다보는 남자와 이렇게 시끌벅적 같이 둘레길을 걷고요. 그리고 흥에 넘쳐서 이렇게 춤을 추는 이런 아줌마들이랑 당연히 어느 쪽이 더 행복하겠어요. 그래서 이 네 분이 삼십 분 동안 춤을 추시고 이렇게 내려오셔서 저한테 어, 술 사러 갈 건데 혹시 뭐 사줄 거 있냐고 물으시는데요. 얼굴에 땀이 이렇게 송송 맥힌 그 얼굴들 보니까 아, 진짜 참 즐겁고 행복해 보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흔히 중년의 나이가 되어야 그 인생을 제대로 즐길 수 있다는 말이 있는데요. 이 인생 무상, 즉 인생이 영원하지 않음을 이 중년의 나이가 돼서야 깨닫기 때문이라고 해요. 어, 내 인생에 이제 봄날이 아, 얼마 남지 않았구나라는 어떤 이 깨달음 속에서 소중한 지금 이 순간에 이 행복과 이 즐거움에 집중할 수 있다는 거죠. 어느 책에서 읽었는데요. 이렇게 중년이 즐기는 이 풍류에는 이 세월의 속절 없음이 있다고 해요. 지금부터라도 이 남은 <laughs> 생을 즐기려고 필사적이다. 아무것도 한 거 없이 이 세월이 얼마나 빨리 흘렀어요. 시간이 없죠. 빨리 사람들 만나고요. 맛있는 거 먹고, 그리고 마시고, 그리고 사랑하고요. <laughs> 즐겨야 한다는 거예요. 남들이 좋다는 거 빨리 구경하고, 이렇게 평범하고 진부하고 식상한 행동들이야말로 그게 바로 진짜 삶이라는 거죠. 예전에 어릴 땐 별로 감흥이 없던 내용들인데요. 제가 나이 갈수록 느껴지는 게 많고요. 이 지리산에서 흥이 넘치는 이 아줌마들을 본 이후로 더 좀 많이 느꼈어요. 김어준을 제가 뭐 좋아하진 않지만 그 이 말은 맞아요. 인생이 짧죠. 쪽팔려 하지 말고요. 이 놀 때는요, 확실히 또 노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. 일도 중요하고요. 이 투자도 중요하고 이 돈도 중요하죠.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우리의 이 짧은 인생, 그리고 <laughs> 기쁨, 그리고 행복이겠죠. 지리산 여행에서 만났던 이 뭐 민박집 사장님도 있고요. 이 대학교 이 교수님들도 있고요. 그리고 흥이 진짜 넘치는 그 <laughs> 아줌마들까지 모두 삶의 자세에 있어서 좀 배울 점이 많았어요. 저도 여기에 좀 얘기 안 했지만 제가 여행을 진짜 좋아하고 또 많이 다녔는데요. 이 여행의 최종점도 결국 사람이 아닐까 싶기도 해요. 아무리 좋은 곳에 있어도 이 사람이 별로면 또 여행도 별로거든요.
흔히 낭만의 삼 요소로 이 사람이 있고요, 장소가 있고 이 음식이 있다고 하는데요. 그래서 어떤 사람과 어디에서 뭘 먹고 마시느냐 이거죠. 근데 어느 게 제일 중요하냐 뭐 다 각자 취향에 따라 다르지만 저는 사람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 좋은 사람들과요, 이 좋은 또 대화를 하면요, 장소가 조금 안 좋아도 좀 음식이 좀 싸구려에 싸구려 술이라고 해도요, 진짜 좋은 이 여행이 될 수도 있거든요. 물론 뭐 좋은 사람과 좋은 장소에서 이 좋은 음식과 술을 먹는 게 가장 좋긴 하겠죠. 예전에 서은국 교수님의 이 행복의 기원이라는 책이 있어요. 여기서 이 책의 결론을 제가 세 줄 요약하면요, 한 줄로 요약하면요, 행복하고 싶다면은 이 좋아하는 사람과 맛있는 것을 먹으면서 그리고 얘기하라는 거예요. 간단하죠. 이거의 어떤 주제와 상통하기도 해요. 그리고 뭐 이 음악에 맞춰서 열정적으로 이 춤을 추는 것도 <laughs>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저는 아직도 그 아주머니들의 행복한 그 추임새와 그 웃음소리가 잊혀지지가 않아요. 아마 그 순간에서는 이 지리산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들이 아니었을까 싶어요. 그래서 너무 이렇게 체면만 차리는 좀 남자들은 좀 반성할 필요가 있죠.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뭐 투자는 아니었지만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.